네, 안녕하세요. WFK 크리에이터 김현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 벌써 마지막 영상이라 저는 너무 아쉬운데요. 어, 오늘 저와 함께 마지막을 장식할 친구 빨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진이와 같은 과 동기 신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여기 계신 신정은 양은 저의 몇 안 되는 친구이자 저와 같이 해외 봉사를 갔던 친구인데요. 당시 저희가 어디로 봉사를 갔었죠?
저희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몽골의 울란바토르와 다르한을 갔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건축 봉사활동이랑 문화교류 봉사활동을 했었는데요. 어, 주로 다르한이라는 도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르한 외곽에 위치한 제일의 길, 제이의 길의 울타리를 만드는 건축 봉사활동과 또 다르한 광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는 행-, 활동을 했었는데요. 당시 저희가 어떤 공연을 했었죠, 정은 씨?
저희가 두 가지 공연을 했었는데 하나는 태권도 공연이었고 하나는 트와이스의 What is Love라는 공연을 했.
혹시 춤 아직도 기억하시나요? 당시 팀장님이셨는데.
그래서 더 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활동이 뭐냐면 제가 당시 영상 편집 담당으로 봉사를 가서, 어, 당시 만들어진 영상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이제 기억을 좀 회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정은 씨?
네.
네, 그럼 <laughs> 시작!
시작. 아직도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왜 저랬던, 왜 저랬던 걸까?
귀여웠어, 귀여웠어. 이때 이제 같이 얘기를 듣고 어, 뭐, 뭐 할 거다.
음.
이거 시멘트부터 만들었잖아. 시멘트부터 이렇게 흙을 퍼다가 이렇게 공구리 이거 쳐가지고,
네, 맞아요. 남자분들이 이걸 해주면 우리가 와서 시멘트 바르고.
응. 어, 맞아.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시멘트를 틀 잡아서, 어, 여기 <laughs> 신정은 씨 여기.
어, 이때, 어. 이때 이 몽골 친구가 아니었으면 저희는 길 잃은 어린 양.
아, 그쵸, 그쵸. 이, 이 친구가 원래 그렇게 막 열심히 해주지 않았었는데 계속 보다가 우리가 답답했어. <laughs> 우리가, 우리가 하는 게 답답해서 <laughs> 이렇게 막 해주는데.
이 몽골 친구 보고 따라했잖아, 나는. 어.
음, 맞아요, 맞아. 풀도 뽑고.
날씨가 근데 너무 좋았어.
어, 맞아. 해 아래 있으면 진짜 더운데 해 딱 그늘로 이렇게 딱 오면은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버틸만하다.
맞아, 맞아.
이렇게 줄자로 이렇게 길이도 재고. 이게 아마 그 울타리, 울타리 길이.
어, 울타리 만들려고. 이제 벽돌을 해가지고 테두리를 만드는 거지.
어. 음. <laughs> 우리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열심히 봉사하시는 중.
<laughs> 저희 다 교수님이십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다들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렇게 한번 싹 이렇게 훑고 있는 장면이고요.
아, 이거 울타리, 울타리 진짜. 아니, 처음에 이렇게 울타리를 만든다고 했을 때 울타리가 만들어져 있을 줄 알았는데
일일이 저희가 다 했죠. 예.
<laughs> 진짜 시멘트부터 울타리까지 다 우리의 손을 거쳐서 진짜 핸드메이드 울타리입니다, 여러분.
어, 일정한, 일정한 간격을 다 맞춰서 해야 돼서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뚝딱뚝딱 페인트 칠도 하고. 아, 그리고 이자 <laughs> 진짜
<laughs> 저희가 뜻하지 않게 몽골의 국영방송을 나오게 돼가지고
여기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다 저희들입니다. <laughs> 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laughs>
혹시나 얼굴 나올까봐 뒷모습만 촬영하고 있는. 아, 나왔네요. <laughs>
진짜 꽃! 우리가 우리의 꽃!
어.
우리 활동의 꽃!
우리가 이거 언제부터 준비했지? 일주일 전부터였지? 어.
어, 되게 또 촉박했던 걸로 또 기억해요.
맞아, 맞아.
네, 되게 시간이 얼마 없었고.
종강하고 나서 출국 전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던 상황이었어서 되게 바쁘게 준비했었는데 그래도 나름 결과는
음. 응, 응. 어, 그렇죠. 우리가 춤을 처음에는 진짜 삐그덕삐그덕하게 했는데 되게 빨리 익혔고 또 한 번 익히니까는 잘 다들 안 까먹고 잘 해가지고. <laughs>
저희가 췄던 What is Love입니다.
다들 귀엽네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엽다 진짜.
네. 근데 되게 저희 열심히 연습했지 않아요?
어, 엄청 열심히 했었죠 진짜.
네.
그 몽골 가서도 밤에 밖에서 막 연습하고 그랬어요.
이거는 수료증 같은 거?
음, 그렇죠. 다 끝나고 했다라는. 이때 약간 나름 약간 울컥한 게 뭔가 좀 있어요. 약간 이렇게 마음속에 되게 어머 약간 어.
짧지만 되게, 어, 보람찬 느낌?
네네. 음. 네, 영상 오랜만에 보시니 소감이 어떠신가요, 정은 씨?
아, 삼 년 만에 보는 건데 그때 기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고 또 가고 싶네요.
아, 네, 네. 저도 다시 보니까 <laughs> 좀 귀엽고 그렇습니다. 네. 어, 하지만 사실 가서 마냥 즐거웠던 건 아니었어요. 몽골이 진짜 너무 더웠고 또 이제 막 벽돌이나 시멘트도 정말 무거워서 밤에 막 근육통도 있었고 또 춤 준비하는 것도 시간이 촉박했었고 그렇죠. 하지만 막상 다녀오고 나니까 이렇게 또 좋은 기억만 남아있네요. 그래서 다들 봉사를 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신정은 씨, 오늘 저와 함께한 소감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시겠어요?
다섯 글자요?
아, 네네.
아, 편집 잘 해줘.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현진 씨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어, 그럼 저는 네, 노력해볼게.
아, 좋네요, 좋네요.
<laughs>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의 친구이자 동기였던 신정은 씨였고요. 적극적으로 촬영에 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은 씨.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한 영상 삼 부작 즐거우셨나요? 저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 너무 섭섭하고 아쉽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WFK 사무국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와 함께 여정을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WFK 크리에이터 김현진이었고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봉사하세요. 안녕!